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점자 익히기 앱 사용법 마지막입니다. 학생이 스스로 점자를 공부할 수 있는 기능을 설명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앱 전문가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점자 익히기 앱을 사용하면 학생이 스스로 점자 읽기와 쓰기를 연습할 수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과제하기 기능을 사용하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는 거죠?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교사나 학부모가 과제를 정해주면 학생의 점자 정보 단말기에 자동으로 전송됩니다. 다음으로 학생이 주어진 과제를 수행하면 그 결과가 교사나 학부모가 사용하는 스마트 기기에 전달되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앱을 실행해서 구체적으로 과제를 어떻게 내어주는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교사나 학부모는 과제하기를 클릭해서 원하는 과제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과제하기를 클릭하면 기존에 출제했던 과제가 목록으로 표시됩니다. 하단의 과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고 표시된 과제 목록에서 예를 들어 겹받침 낱말 받아쓰기를 선택해 봅니다. 다음으로 과제 이름을 입력하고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과제 목록에 방금 전에 만든 과제가 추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과제를 만들면 학생에게 자동으로 알려주나요?
학생에게 과제가 지정되었다는 알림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또 나중에 교실에 입장한 학생에게도 과제가 몇 개 있는지 알려주게 됩니다.
음, 숙제가 있는지 몰라서 못했다고 핑계를 댈 수가 없겠군요. 그럼 교사나 학부모는 학생이 수행한 과제 결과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과제하기를 클릭하고 과제 목록 탭에서 수행 결과를 확인하고자 하는 과제를 선택합니다. 과제 목록에서 숙제 일을 클릭해 봅니다. 학생별로 제출한 과제 결과가 표시되는데요. 여기에서 확인하고자 하는 학생을 선택하시면 그 학생이 한 과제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학생이 여러 명일 때도 모두 확인 가능한가요?
물론이죠.
이번 시간에도 친절한 안내 감사드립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니 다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점자 익히기 앱에서 과제하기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모든 점자 익히기 강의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동안 함께 공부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앞으로도 교재와 워크북으로 공부하시면서 점자 익히기 앱을 함께 활용하시면 모두 점자를 잘 읽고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